안녕하세요. 친절한 곽프로의 WM투자자문부 곽재혁 수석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3층연금이라는 단어 기억나시나요? 이제 국민연금, 공적연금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런 사적연금들로 나눠져 있는 연금제도들을 잘 마련해서 노후 생활을 잘 대비해 보자라는 의미에서 파생됐던 단어, 아마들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특히 노후의 재무 안정성이라는 이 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 중에서도 아마 퇴직연금 그리고 사적연금의 보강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공적연금이 소득을 잘 대체하지 못하는 경우는 더욱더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화면 하나 가지고 왔는데 OECD 기준으로 해서 2020년 기준입니다. 왜 공적연금 같은 각국에 다 의무가입 제도들이 있을 텐데요. 이 의무가입 연금 제도들이 받쳐주는 소득 대체율이 OECD 회원국 평균 기준으로 보시면은 지금 한 51.8% 정도가 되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한 3분의 2도 지금 미치지 못하는 31.2%로 나타났습니다. 뭐 복지국가로 이미 알려져 있는 뭐 독일이라든지 그 서유럽의 국가들을 제외하고 실제로 상대적으로 소득 대체율이 좀 낮다고 판단되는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39.2% 정도거든요. 이제 미국에 비해서 사실 한 5분의 1 정도가 낮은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세계 최고 속도의 고령화, 거기다가 가계자산 비중 중에서 부동산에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죠. 특히 내가 거주하는 부동산은 아무래도 유동성이 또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즉 세금은 내지만은 현금 창출이 어려운 이런 자산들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노후 생활을 하기에 상당히 좀 불리할 수 있죠. 따라서 정부가 이런 상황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다양한 연금 관련 정책들을 내놓고 있는데, 아무래도 첫 번째는 이제 공적연금의 사각지대를 좀 해소하는 그런 정책들도 하나 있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최근에 좀 나타나는 특징들인데, 부동산의 연금화 제도가 상당히 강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퇴직연금, 사적연금 이런 것들의 보강을 유도하는 정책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의 노후 자립도를 높이는 데 상당히 중요한 팩트가 되기 때문이죠. 이번 시간에는 이제 모르고 넘기기 쉬운 2023년도 변화하는 사적연금 제도의 변화 내용들을 한번 파악해 보고요. 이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나의 노후 대비를 위한 사적연금 확충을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면 좋을지 그 방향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연금저축과 IRP의 자기 부담금에 대한 종합소득세의 세액공제 한도가 확대 적용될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 연금저축과 IRP의 자기부담금 같은 경우는 기존의 퇴직연금과 다른 사적연금, 혹은 이제 개인연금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화면을 보시면은 납입 한도는 연간 1,800만 원이 기본인데 이들 상품의 경우에 불입할 때 일정액을 세액공제해주고 또 수령할 때는 세법이 정하는 연금 형태로 수령하게 될 때 저율 분리가 된다는 이런 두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세액공제의 경우에는 현행은 소득에 따라 연금저축의 경우에는 연 300에서 400만 원까지, IRP의 경우에는 연금저축과 합산해서 이제 700만 원까지 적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여기에 50세 이상인 경우에는 한시적으로 올해까지 200만 원을 추가로 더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내년부터는 나이, 소득에 상관없이 전체적으로 확대 적용할 예정인데, 우선 연금저축은 소득과 무관하게 연 900만 원까지, 그리고 IRP 같은 경우는 연금저축과 합산해서 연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화면의 표를 보시면은요, 소득에 따라서 1년에 세액공제를 받는 율이 16.5%와 13.2% 두 가지가 있는데요. 내 노후를 위해서 연간 900만 원까지 저축을 해두면은 지금 화면에서와 같이 매년 국세청에서 118만 8천 원 또는 148만 5천 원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말도 됩니다. 덧붙여서 좀 소소하긴 하지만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기존에는 세액공제 적용받는 적용률 16.5%를 적용받는 기준 중에서 종합소득금액 기준이 4천만 원 이하였거든요. 하지만 이번 세법 개정안에 따르면은 이것이 4,500만 원 이하로 상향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것도 당연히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연금저축과 IRP에서 연금 수령 시 분리과세 옵션을 확대 적용할 예정이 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연금저축 그리고 IRP는 인출할 때도 세금 혜택이 있죠. 예를 들어서 세액공제를 받은 원금과 거기서 발생된 수익금 같은 경우는 수령할 때 우리가 보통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다만 이때는 세법상 연금 형태로 수령을 하게 되면은 저율 분리과세가 보통 3.3에서 5.5%의 저율 분리과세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은퇴 후에 세금이 합산돼서 폭탄을 맞을 수 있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상당히 좋은 그 구조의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좋은 제도에서 사각지대가 있다는 건데요. 화면에서처럼 사적연금을 받을 때 연 수령액이 1,200만 원을 초과하게 되는 경우라면 해당 금액은 종합소득에 의무적으로 합산과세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번 세법 개정안에서는 사적연금의 경우에 연 수령액이 1,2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라도 16.5%로 분리과세 종결 옵션을 추가적으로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세금 부담이 많은 국민들께 더 유리한 쪽을 선택 가능하도록 했다는 부분이 또 하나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